민주자료관은 이천 년도에 어, 민주화운동 자료관 추진위원회라는 이름으로 처음 만들어졌고요. 이 민주화운동 관련된 기록들을 수집해서 보관하고 이용 제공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천이 년도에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로 민주화운동 관련된 기록을 모두 이관을 하고요. 저희는 그 중에서 노동운동과 진보정치운동 관련된 기록들만 따로 남겨서 노동 아카이브로 특화시켜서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민주자료관은 다른 자료관에는 없는 칠십 년대 이후에 민주화 운동 중에서 노동운동, 정치운동 관련된 기록들을 대부분 가지고 있고요. 뭐 민중당을 포함한 진보 정당 운동 기록도 저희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